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도 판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1장을 공부하고 있었고요. 14절의 말씀까지 공부를 마친 상태인데요. 제가 그동안 2주 동안 수업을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었는데 그동안 여러 많은 분들의 기도와 격려 덕분에 이제 조금 몸도 많이 좋아졌고요. 예, 괜찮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다시 그래서 사도행전 1장 오늘 15절의 말씀부터 공부하실 차례인데요. 지금 제자들께서는 지금 예수님의 승천을 보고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왔죠. 그래서 평소 모여 있었던 방의 옥상으로 올라갔었죠. 그곳에 11명의 사도가 모여서 기도를 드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의 내용이 14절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15절 말씀부터 공부 시작하시죠. 자, 15절 말씀. その頃120人ほどの人々がその頃 그때쯤에, 여기서 그때쯤은 지금 이제 그 다락방 위로 올라가서 지금 제자들이 같이 모여 있고 기도하고 있었을 그때쯤에 120人ほどの 여기서 ほど라고 하는 조사를 잠깐 보시면 이 ほど라는 조사는 뭐뭐만큼 이러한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뭐 정도 이러한 뜻도 있습니다. 단어의 뜻이 항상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을 때는 문맥의 흐름에서 갈라내야 되는데 여기서는 만큼이라는 말보다는 뭐뭐 정도라고 하는 뜻이 낫겠죠. 이럴 때는 何々くらい라고 하는 조사로 대체하셔도 괜찮습니다. 人々는 사람들이죠. 그때쯤에 120명 정도의 사람들이 一つになって 하나가 되어서 集まっていたが集まって는 기본형의 集まる 모이다라고 하는 동사이세요. 모여 있었지만 ペテロが 베드로가 これらの兄弟たちの中に立って 이들 형제들 중에 서서 こう 이렇게 있다 말했다라는 말입니다. 그 12 제자 중에서 지금은 이제 현재는 11 제자이지만 이 베드로가 굉장히 지도자적 위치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마태복음 16장에서도 언급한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베드로가 지금 설교를 시작하려고 일어서 있는 상태입니다. 15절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고 정리하지요. その頃120人ほどの人々が一つになって集まっていたが、ペテロがこれらの兄弟たちの中に立ってこう言った。 15절 그때쯤에 120명 정도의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서 모여 있었지만 베드로가 이들 중에 형제 가운데에 서서 이렇게 말을 했다.
자, 이제부터 베드로 사도의 설교가 이제 시작되는 문장이 나올 텐데요. 자, 그래서 16절에 처음에 인용부호가 열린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자, 이 16절의 말씀부터 22절의 말씀까지가 베드로 사도가 이제 설교하는 그런 부분의 내용입니다. 그 안에는 베드로의 설교를 비롯해서 그 안에 중간에 18절과 19절 두 절은 이 삽입 부분도 하나 있어요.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그 당시 예루살렘에서 들리던 이야기를 누가가 기록한 것으로 보이는 그런 내용이 중간에 끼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내용 한자 한번 살펴보실게요. 16절 들어가시죠. 兄弟たち 형제들아. イエスを捕らえた者たちよ.捕らえた 기본형은 捕らえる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잡다, 뭐 붙들다, 포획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지요. 예수님을 붙잡은 자들을, 그렇다면 예수님을 붙잡은 자들은 바로 대제사장을 비롯해서 그 로마의 군사들이었었잖아요. 그 사람들을 手引きしたユダについては, 이 手引きした 기본형은 手引きする라고 하는 동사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안내하다, 인도하다, 이끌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그 성경을, 개역개정 성경을 참고로 이제 그 말씀을 보시는데 저는 그냥 일본어 성경 자체의 뜻으로만 해석을 해드릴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를 붙잡은 자들을 안내한, 인도한 유다에 대해서는 명사 について 뭐뭇에 대해서, 뭐뭇에 관해서 라는 말이죠. 聖書が, すいません. 聖霊がダビデの口を通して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해서 何々を通して라고 하는 말은 문형입니다. 숙어이세요. 뭐뭐를 통하여, 뭐뭐를 통해서 성령께서 다윗의 입을 통해서 前もって라고 하는 이 부사는 미리, 사전에 이라는 뜻입니다. 미리 語った聖書の言葉が語った 기본형은 語る 말하다라고 하는 동사이거든요. 聖書の言葉 성서 말씀이 成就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でした。なければなりません이라고 하는 말이 하나의 숙어이지요. 문형입니다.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강한 의무를 나타내는 그러한 말이죠.
이것은 부정형의 ない형과 연결돼야 되기 때문에 요 なければ라는 말 앞에 요 し라는 히라가나가 보이는데 이거는 する라고 하는 동사의 부정형의 しない의 し라고 보시면 되실 텐데요. 그 다음에 でした라고 해서 시제 변화를 과거 부정형으로 나타내 준 것입니다. 그래서 成就する 성취하다 라고 하는 말이고 成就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성취하지면 성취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게 하고 でした가 붙어서 성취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실 거예요. 자, 16절 말씀 여기까지 일단 한번 정리하지요. 兄弟たち、イエスを捕らえた者たちを手引きしたユダについては、聖霊がダビデの口を通して前もって語った聖書の言葉が成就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でした。 형제들아, 예수님을 붙잡은 자들을 인도한 그 유다에 대해서는 성령께서 다윗의 입을 통하여 미리 사전에 말씀하신 성경 말씀이 성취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이 성취가 되어야 했습니다. 라는 말이겠죠. 의역을 좀 하면 자, 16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17절 말씀, 베드로 사도의 계속적인 설교 말씀이 이어집니다. ユダは私たちの仲間として数えられていて 여기까지 잠깐 끊으시면 유다는 가룟 유다입니다. 私たちの仲間として仲間라고 하는 이 명사는 동료라는 명사입니다. 何々として라는 말은 뭐뭐로서 우리들의 동료로서 数えられていて 기본형은 数える라고 하는 동사에서 출발했는데요. 数える는 어떤 수를 세다, 셈하다 이러한 뜻을 가리키고 있는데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입니다. る를 지워내 버리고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였어요. 수동, 가능, 존경 세 가지 뜻이 있다고 그랬었죠. 자, 그렇게 됐을 때 문맥 안에서 흐름을 보시면 여기서는 수동의 의미로 간주합니다. 셈하여져 있다라는 말이죠. その務めを割り当てられていました。務め라고 하는 말은 임무나 역할이라는 말이고 割り当てる라고 하는 말은 배당하다, 담당하다 이러한 뜻이에요. 그래서 務めを割り当てる까지 하시면 割り当てる가 기본형이죠. 역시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 る를 지워내 버리고 역시 られる를 붙였습니다. 수동, 가능, 존경. 여기서도 역시 수동으로 해석하시겠습니다.
그 임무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배당을 받고 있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가룟 유다가 담당하고 있었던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그 회계 업무를 맡고 있었잖아요. 돈의 출납을 관리하고 있었던 그런 임무를 맡고 있었었지요. 그 임무를 사도로서 수행하고 있었었다라고 베드로 사도께서 설교하십니다. 17절의 말씀은 여기까지. 자, 잠깐 정리하지요. 유다와 私たちの仲間として数えられていて、その務めを割り当てられていました. 유다는 우리들의 동료로서 셈하여져 있었고 그 임무를 할당받고 배당받고 있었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자, 18절의 말씀으로 가실 텐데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18절 말씀 앞에는 이렇게 괄호가 쳐져 있는 게 보이신데요. 18절의 말씀과 19절의 말씀은 지금 베드로 사도께서 설교하시는 내용이라기보다는 이 지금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삽입한 구절이라고 보실 것입니다. 유다에 대해서 잠깐 부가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거든요. このユダは 이 유다는 不義の報酬で, 이 報酬라는 말은 보수입니다. 한자 그대로. で라는 말은 뭐뭐로, 불의의 보수로 地所を手に入れた가 手に入れた, 기본형은 手に入れる죠. 자, 그렇다면 그대로 해석하면 손에 넣다. 손에 넣다라는 말은 수중에 넣었다는 거죠. 地所라고 하는 말은 땅입니다. 불의의 보수로 땅을 수중에 넣었지만 真っ逆さまに落ちて,真っ逆さまに落ちて까지 한꺼번에 보세요. 落ちて는 기본형이 落ちる.真っ逆さま는 거꾸로라는 말입니다. 거꾸로 떨어져서 体가 몸이 真っ二つに裂け,真っ二つ라고 하는 거 여기까지가 하나의 명사입니다. 두 동강, 두 조각이라는 말이고 に裂け라는 말은 に裂ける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裂ける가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인데 ます형으로 고치면 る를 지워내고 裂けます 이렇게 되겠죠. 자, ます를 띄어내고 쉼표를 붙여서 동사 ます형의 중지법을 사용했습니다. 동사 ます형의 중지법이란 て라고 하는 접속조사를 붙인 것과 동일하게 해석해도 무방하다 그랬었죠. 자, 그래서 裂ける라고 하는 말은 나뉘어지다, 찢어지다 라는 말이에요. 몸이 두 동강으로 찢어져서 나뉘어져서 하라왔다가 하라왔다라고 하는 이 명사는 내장 또는 창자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내장이 또는 창자가 すべて 모두 飛び出してしまった. 기본형은 飛び出す 튀어나오다 돌출하다라는 말이고 ます형으로 고쳐져서 てしまった 뭐뭐 해 버렸다 이렇게 해석되지요. 자, 이 부분이 18절의 내용입니다. 한번 읽고 정리하겠습니다. このユダは不義の報酬で地所を手に入れたが、真っ逆さまに落ちて体が真っ二つに裂け、腹渡がすべて飛び出してしまった。 이 유다는 불의의 보수로 땅을 수중에 넣었지만 거꾸로 떨어져서 몸이 두 동강으로 나뉘어져 창자가 모두 돌출되어 나왔다, 나와 버렸다 라는 부분입니다. 18절의 내용입니다. 자, 19절의 내용으로 가실게요. 자, 19절의 내용. このことはエルサレムの全住民に知れ渡り, 이 일은 또는 이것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에게 知れ渡り, 기본형은 知れ渡る, 知れ渡る는 널리 알려지다. 역시 ます형으로 고치면 知れ渡ります. ます를 띄어내니까 知れ渡り, 쉼표 찍고 ます형 중지법 또 이용했죠. 널리 알려지고. この地所は 이 그 땅은, 여기서 그 땅은 바로 가룟 유다가 그 구입한 수중에 넣은 그 땅을 말하는 겁니다. 은 30세겔에 구입한 그 땅이요. 彼らの国の言葉で 그들 고향의 말로 뭐라고 부르냐 하면 아케루다마, 우리가 아겔다마라고 하죠. 이 아겔다마는 아람어의 표시이고 이것을 이제 풀어서 말을 하면 すなわち, 즉 다시 말해서 血の地所 피의 땅이라고 라고 呼ばれるようになった. 呼ばれる는 기본형이 呼ぶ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부르다, 호명하다, 호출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1그룹의 5단 동사 아단으로 고쳐지고 れる를 붙였습니다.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수동으로 해석합니다. 불리어지다로 됐지요. 자, 기본형 해놓고 ように 뭐뭐 하도록, 그래서 불리어지도록 なっていた 되어 있었다. 여기 뒷부분에 괄호가 닫힌 거 보이시죠? 아까 제가 18절과 19절은 지금 이 누가 기록자가 지금 베드로 사도 설교 중에 중간에 문장을 삽입해 끼어 들어간 것입니다. 베드로 설교 내용은 아니세요. 자, 19절 내용 정리합니다.
このことはエルサレムの全住民に知れ渡り、その地所は彼らの国の言葉でアケルダマ、すなわち血の地所と呼ばれるようになっていた。 이 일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널리 알려져서 그 땅은 그들 말에 그들 고향의 말로 아겔다마, 다시 말해 피의 땅이라고 불리어지도록 되어 있었다. 지금 이 누가가 기록한 사도행전과 마태복음을 참고해 보세요. 마태복음 27장의 5절부터 7절의 내용에 보시면은 사실은 지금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의 기록과는 조금 다르게 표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가룟 유다가 마치 이 땅을 구입한 것처럼 되어져 있으나 마태복음에는 대제사장이 밭을 샀다고 그렇게 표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마태복음에서는 그 유다가 홀로 목을 메어 죽었다라고 그렇게 표기가 되어져 있는 것에 반해서 이 사도행전에서는 굉장히 조금 더 유다가 어떻게 죽었는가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요. 이 유다가 죽었다는 설은 참 여러 가지로 많이 나누어져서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 뭐 힌놈 골짜기 계곡에 목을 달아맸는데 뭐 끈이 떨어져서 이렇게 바위에 부딪혀서 뭐 배가 터져 죽었다, 뭐 이러한 설도 있고요. 예, 목을 맸는데 그냥 뭐 나무에서 끈이 떨어져서 뭐 죽었다, 뭐 이러한 다양한 설이 있는데 뭐 그것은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사도행전 1장 19절의 말씀까지 끊으시고요. 다음 시간에 20절 말씀에서 또 내용 가지고 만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